아? 저. 아이고 냄새. 짜짜짜짜. 음, 밥 먹자 비주.
본명이 비주인가요?
네, 한글로 비주입니다. 불어로 이제 이게 볼뽀뽀를 뜻하고 또 보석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더라고요. 보석처럼 희귀했으면은 하는 부분도 있고. 비주 밥 먹자. 응. 응. 비주 밥 먹어야지. 비주? 내, 응, 응. 박, 박비주. 아, 이거 먼저 먹고. 그거 먹고 밥 먹자. 밥을 또 한 번 이렇게 잘 안 먹어서. 비주, 이거 먹고. 응. 음, 비주 아침에 기분 좋아? 컨디션이 좋아 보이네.
전업주부를 하게 된 계기?
비주 커가는 모습 보고 싶기도 하고 아빠 역할이 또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아기 관련된 모든 부분에 좀 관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옛날부터 했었습니다. 집안일 하는 걸 <laughs> 좋아하기도 하고 저랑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
같이 일을 해야 관리가 된다거나 뭐 이런 현실적인 고민도 있었고.
그런 부분도 있긴 있었는데 일단은 한 세 살 정도까지는 시간을 좀 많이 보내는 게 우리 아이한테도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.
진짜 단도직입적으로 회사원 vs 주부 뭐가 더 힘든가?
어, 주부가 훨씬 더 힘든 것 같아요. 왜냐면 회사원들은 퇴근을 하는데 주부는, <laughs> 주부랑 육아는 퇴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확실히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음, 좀 근데 기분 좋아? <laughs> 댄스, 댄스, 댄스. <laughs> 왜? <laughs> 어, 빨래 개자, 빨리. 항상 빨래 개면은 자기도 이렇게 하고 싶어서 같이 하는데 주로 망쳐놓는 편입니다. 어, 어, 그래. 음.
하기 전에는 몰랐는 가사노동 같은 게 있나요?
가계부도 그런 거고 지출만 체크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.
하시는데 자녀가 찾거나 하면 어떻게 하세요?
그 요리할 때 가끔 그럴 때 있는데 그럼 요리가 delay 되거나 해서 음식 태워 먹은 적도 있고요. 집안일 하면서 육아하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
해보고 나서야 알게 된 주부만의 고충 같은 게 있어요?
물을 많이 만지니까 <laughs> 손이 퉁퉁 붓는다고 해야 되나? 주부습진 같은 그런 느낌. 어, 늦잠 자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주부가 되기 전에 주말에 점심때까지 잔 적도 있는데 비주가 나온 이후로는 뭐 단 한 번도. 그리고 새벽에도 울거나 그래가지고 잠을 푹 <laughs> 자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
어, <laughs> 마음이 아픈데.
<laughs> 네.
전업주부의 장점.
시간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거, 단점인 동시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스물네 시간 <laughs> 볼 수 있다는 거, 점점 좀 애교도 많아지고 느낄 수 있는 만족감이나 행복감이 이렇게 밖에 나가서 놀거나 사회생활 하면서 술 한잔 하는 것보다는 더 큰 것 같습니다.
비주, 어, 왜 또 풀러놔? 그래, 빨리 하면 자꾸 이렇게 풀러놔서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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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잠깐만 다 하고 가, 갔다 오놓자. 어, 어, 알았어. 아빠 줘, 비주. 어, 아빠 줘. 오케이. 옳지. 어, 어, 고마워. 아이고, 고마워.
여행이라던가 일탈 같은 걸 해보고 싶으신 적 없으신가요?
요즘 들어 <laughs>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같이 붙어 있어서 너무 좋긴 한데 저만의 시간이 없는 것 같기도 해서 주변의 주부들이 그런 이유를 이제 조금 알 것 같더라고요.
남성이 전업주부를 한다는 거에 대한 주변 시선을
저는 크게 느낀 적은 없는데, 뭐 저희 아버지가 처음에 좀 전업주부 이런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좀 인식이 좀 있었는데 저희 비주를 보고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많이 응원해 주시는 편입니다. 처음엔 안 그러셨는데 이제는. 네.
자녀분은 아빠 주부라는 걸 어떻게 생각했으면 좋겠는지.
비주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좋게 <laughs> 생각했으면 좋겠고요. 보통 대부분의 아기들이 엄마들이랑 많이 시간을 보내는데 비주한테 아빠라는 존재가 좀 친근하고 좋은 존재로 남아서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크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어, 물론 입자. 어, 어. 가자. 옳지. 옳죠, 옳죠, 옳죠. 평소에도 안아달라고 하는데 잘 안아주려고요. 혼자 걷게끔 하려고. 근데 좀 걸었으면 해서.
아버님께서 옷을 많이 골라주시네요.
네, 살 때도 제가 많이 사는 편이고요. 입힐 때도 제가 많이 <laughs> 코디를 해주는 편입니다. 어, 비주 옷 이쁘대. 안녕하세요, 비주. 안녕하세요. 비주, 우리 야채만 사고 가자. 여기. 어, 이 정도만. 어, 가자. 박비주. <laughs> 비주, 가자. 그렇지. 나가자. 어, 비주, 가자. 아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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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쭈. 자, 비주 여기 또 걸어보자. 여기 안전하니까. 가보자, 비주. 빨리 집에 가자.
이렇게 요리하시다가 사고 치신 적 있나요?
엄청 많죠. 일상 다반사인 것 같아요. 하면서 항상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.
가고 싶은 대로 간다.
비주. <laughs> 청소하는 거야. 비주 식탁 밑에 닦고 있어, 그래.
요리는 원래 좀 하셨었나요?
평소에도 좀 요리하는 거를 좀 좋아하긴 했는데 본격적으로 비주 태어나고 나서부터 이제 하게 됐죠. 이제 끓, 끓기만 하면 된다. 응? 응.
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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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<laughs>
엄마의 손길이 필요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세요?
뭐 예를 들어서 머리 같은 거 묶는 것도 투박해서 놀러 나가서 화장실 같은 거 갈 때도 처음에 제가 이렇게 가서 하기가 좀 민망했는데, 백화점 같은 데도 육아휴게실 같은 게 잘 돼 있는데 다 어머님들만 계시고. 젓가락?
Yes.
응. 밥 먹을 거야 이제. 응. 앉아봐. 응. 아? 옳지. 응. 먹을만해? 쭈. 와이고, 아이고 잘 먹네. <laughs> 사람들이 다 밥 먹는 거 쳐다보지. <laughs>
완전 인내시간.
아, 네. 오래 걸립니다. <laughs> 밥 먹네. 아? 아? 찌. 갑자기 장난치는 거야? 그죠. 네.
화를 잘 안 내는 편이시죠?
최대한 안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가끔 욱하고 튀어나올 때가 있지 않으세요?
가끔 있긴 한데 또 안 내려고. 아기니까 지금 모르니까.
언제 좀 제일 뿌듯하거나 행복한지?
그리고 다행히 크게 아픈 거 없이 잘 크고 있어요. 저를 보면서 좀 애교를 많이 떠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뿌듯하고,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힘든 부분이 되게 많지만 그 무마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
전업주부 아빠가 좀 어색해하는 분 해주고 싶은 말이 혹시?
제가 느끼기에는 시대나 상황이 많이 바뀌어서 저 주부를 하시는 아빠도 많고, 뭐 과감하게 육아휴직 한번 내셔서 와이프분이랑 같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, 어린 시절에 이제 자녀들이랑 같이 보내는 시간이 의미가 있고 행복하고 아이도 나중에 좋은 자존감을 가지고 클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. 아빠분들이 조금만 이렇게 투자를 하시거나 희생을 하시면은 아기도 좋고 가족이 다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녀가 행복하게 커가는 모습을 반드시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비주 얼굴 나오지? 누구야? 어, 비주 너 찍는 거야? 비주 책 안 볼 거야? 어.